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공학박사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오일이고요. 이십오일 수요일이죠. 현재 시각 아홉 시 십 분 향하고 있습니다. 나스닥 지수 시간봉 차트이고요. 제가 네이버 카페에다가 매수 진입 플래티넘 일 단계로 매수 진입을 해서 이제 청산 준비를 하려고 한다 이렇게 글을 올려놓은 게 있는데 아직 청산을 하지 않았고 청산 목표가를 오일일, 오일, 오이공 사이로 두고 있습니다. 오늘 티비 기준으로 매수 진입을 한 거고요. 그리고 삼 분봉 차트 기준으로도 사구팔공공을 한 번 더 올려주면, 어, 청산을 하고 매도 진입을 할지 아니면 지금 현재 아홉 시고 뉴욕 증시 개장까지 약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남았기 때문에 음, 관망을 할지 아직 결정을 내리지 못한 상태예요. 지금 또 불완전 신호가 나온 상태라서 음, 지금 청산하지 않고 일단은 첫 번째 목표는 추세선, 우상향의 추세선에 마주하는 가격 팔이공 부근, 그게 아닌 거면 이대로 하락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 매수존보다 한 십 포인트 정도 하는 십 포인트에서 이십 포인트 정도 더 아래에다가 청산 예약을 맞춰놓고 티에프티에스로 일단은 끌고 가보려고 하는 겁니다. 음, 지금 현재 아홉 시 십이 분 지나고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사구팔공공 가격을 올려주거나 아니면 가격이 이대로 하락해서 매수존 이 색깔선 아래로 음봉이 완성되는 캔들이 생길 경우에 다시 한번 차트를 점검해 보도록 할게요. 현재 시각 아홉 시 사십삼 분 지나고 있습니다. 어, 사십이 분에 살짝 사십이 분이 되기 직전이었나? 이렇게 매도존을 살짝 올려주었는데 제가 지금 청산을 하지 않은 상태이고요. 이제 청산 준비를 하려고 하고 지금 현재 이 캔들은 열 시에 완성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잠시 후에 전체 청산을 하고, 음, 바로 매도 진입을 하되 만약에 바로 매도 진입을 하게 되면 중간에 티비 매수 신호가 나오는 경우에는 매수 전용 계좌로 티비 매수 진입도 한 번은 해야 될 상황이 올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 열 시경에 청, 전체 청산을 하는 걸로 하고요. 한 번만 더 올려주면 청산을 하고 올려주지 않은 상태다라고 한다면 열 시에 청산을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오십이 분 지나고 있고요. 지금 한 번 더 꼬리를 올려주었어요. 자, 이번에는 오십사 분에 완성이 되죠. 이 캔들은 오십사 분에 청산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간봉 차트 보면은요. 이 열 시 완성봉 캔들에서의 변곡점이 나오기보다는 그 다음 캔들에서 변곡점이 나올 확률이 더 높아 보여서 매도 진입을 하지 않고, 음, 관망 후에 뉴욕 증시 시간대까지 한번 기다려 보는 걸로 할게요.
그리고 열 시 이후에 변곡점 신호에서 매도 진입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일단은 일 분 이십 초 정도 남았으니까요. 잠시 후에 청산해 보도록 할게요. 한 번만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뭐 열 시까지는 홀딩을 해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열 시까지 홀딩을 한번 해보고요. 음, 요번에 청산하지 않고 오십사 분 마저 가격 움직이는 거 보고 청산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계속 윗꼬리를 만들고 있는데요. 그냥 오이로 청산 예약을 해놓도록 하고요. 열 시가 됐을 때에도 오이로 청산이 되지 않는다면 열 시에서 열 시 삼 분 사이에, 어, 전체 청, 그, 전체 청산을 하는 걸로 할게요. 오일오공공. 오 분 정도 남았으니까요. 조금만 더 기다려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제 곧 있으면은 열 시가 돼요. 이제 거의 다 왔긴 했는데요. 음, 오공칠에 청산할게요. 오공칠. 지금 청산이 됐어요. 저는 오일오가 백 포인트 수익 구간이었는데 이 현재 이 열 시 완성봉 캔들 말고 그 다음 캔들에서 변곡점 신호가 나올 확률이 더 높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추세선 가격대를 본다면 오이사 아니면 오삼육 요 정도 구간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오일오에서 청산을 하려고 했던 거는 어, 열 시 이후에 열 시에서 열 시 삼 분 사이에 이제 청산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너무 무리하게 <laughs> 욕심 부리는 것보다는 원칙대로 이제 청산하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오공칠에 청산을 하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그리고 이제 곧 있으면 뉴욕 증시가 개장을 하게 될 텐데요. 음, 추세선 부근, 지금 삼 분봉 차트상에서도 이제 변곡점 가능한, 진입 가능한 영역이고 해서, 어, 저는 추세선 부근에서 진입 준비를 해보는 걸로 할게요. 오이칠에서 오삼칠 사이가 되는데요. 음, 오이칠에다가 진입 예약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오이칠 그리고 오사칠에다가 손절 예약을 해놓는 걸로 할게요. 아직 뉴욕 증시까지 충분한 시간 남았으니까요. 오이칠에 어, 체결이 되거나 아니면은, 아니면은 뉴욕 증시 개장 직전에 이렇게 차트를 점검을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충분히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한 구십 포인트 정도 수익 청산 한 상태예요.
현재 시각 열 시 삼십 분 향하고 있고요. 이제 곧 있으면 뉴욕 증시가 개장이 됩니다. 저는 아직 매도 진입을 하지 않았고 오이칠에 매도 진입 예약을 해놓은 상태이고요. 만약에 가격이 상승하지 않고 이대로 가격이 하락을 한다면 저는 티비 매수 진입을 먼저 할지를 결정을 하게 될 것 같아요. 플래티넘 삼 단계 일 차 신호가 이 오공오 가격 부근에서 나왔었거든요. 이게 과연 찐 추세일까 이런 좀 의심을 하게 됐던 상황이어서 지금 아직 체결도 되지 않은 상태고 아직 관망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조금만 더 지켜보도록 할게요. 오이칠에 그대로 매도 예약을 해놓은 생-, 상태이고 음, 오이칠 매도 진입이 되지 않은 상태로 가격이 하락한다면 티비 기준으로 매수 진입을 해야 될지를 좀 결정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 가격이 좀 제법 올라왔는데요. 오이칠 체결되면 바로 손절 예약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손절이 되면 손절되고 나서 다시 한번 매도 진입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사칠공공 손절 예약 오사칠공공 손절이 되면 손절되고 나서 한 번 더 진입. 일단은 손절이 되거나 손절이 되지 않는다면은 이 매수존을 내려주어서 티비 매수 신호가 나오거나 하는 시점에 다시 한번 차트를 점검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열 시 사십오 분 향하고 있는데요. 지금 손절이 된 상태이고요. 사십오 분에 이 캔들은 완성이 될 텐데, 어, 바로 진입을 할 수 없죠. 지금은. 그래서 사십오 분에 진입하지 않고 조금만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매수존을 내려준 상태이고요. 오일팔칠오에다가 저는 매도 예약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오일팔칠오 한 일 포인트 조금 넘게 가격이 더 오르는 바람에 손절이 된 상태인데요. 조금 아쉽지는, 아쉽기는 하지만 오일팔칠오에 진입 예약을 해두도록 하고요. 오삼팔칠오에 손절 예약도 해둔 상태입니다. 체결이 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일팔칠오에 체결이 됐고요. 요번에 두 번째 진입인 거예요. 매도 진입은. 오삼팔칠오 가격 손절이 되거나 그게 아닌 거면은 아까 이제 티비 매수 신호가 나오면 매수 진입 대한 그 결정을 하기로 했었는데요. 음, 나스닥 전매 특허 기술 이미 나왔으니까 티비 매수 신호가 나와도 진입하지 않고 홀딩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사일팔칠오가 백 포인트 수익 구간이니까요. 손절이 되거나 아니면 백 포인트 수익 구간까지 내려오거나 하는 시점에 다시 한번 차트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간봉 차트 기준으로도 손절이 되지 않는다면은 어, 우상향의 추세, 추세선 가격 아래로 음봉이 완성되는 것들이 있어야 되겠죠. 일단, 음, 손절이 되지 않는다면 최소한 열두 시 반, 한 시까지, 새벽 한 시까지는 아마 지켜보게 될 것 같습니다. 사일팔칠오에 청산이 되거나 오삼팔칠오에 손절이 되거나 하는 시점에 다시 한번 차트 점검해 보도록 할게요. 현재 시각 한 시 이십일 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매도 진입을 하면서, 어, 충분히 홀딩 시간이 필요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한두 시간 후에 한 열두 시 삼십 분에서 한 시 정도까지는 좀 충분히 홀딩을 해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는 오늘 저의 그 관전 포인트는 찐 추세이냐 아니냐였습니다. 그래서 찐 추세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아닐 가능성, 아닐 확률도 너무 높았었기 때문에 좀 오늘은 기다림의 시간을 좀 많이 가졌거든요. 첫 번째는 오늘 제가 네이버 카페에다가 시황 전략에다가 글을 올리면서 플래티넘 일 단계로 매수 진입을 했고, 삼 분봉 차트상에서도 그 다음에 시간봉 차트상에서도 변곡점 부근까지 거의 다다르고 있다라고 글을 적어 놓은 게 있어요. 그리고 나서 영상을 통해서 제가 청산을 먼저 했고, 이 부분이 플래티넘, 그러니까 플래티넘 삼 단계 일 차 매도 신호이기도 했고, 삼 분봉 차트상에서도 일 차 변곡점 신호이기도 했었는데, 여기에서 바로 매도 진입을 하지 않은 이유는 여기에서 나오는 하락 추세가 있다면 이것은 찐 추세가 아닐 확률이 높다, 이렇게 판단을 했기 때문에 바로 매도 진입을 하지 않고 뉴욕 증시 개장하는 시점까지 어, 좀 관망을 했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 나스닥의 전매 특허 기술이 있잖아요. 제가 이름을 붙인 건데 상승할 것처럼 하다가 하락하는 그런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높았었기 때문에 제 나름대로는 한 번에 손절할 만한 진입 자리를 필터링을 해서 오이칠에서 매도 진입을 한 거였는데 뉴욕 증시가 개장한 이후였죠. 근데 조금 아쉽긴 하지만 일, 이 포인트 차이로 손절이 먼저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내공 진입을 그렇게 오랜 시간이 지나지 않아서 매도 진입을 결정한 이유도 이미 방향성은 결정이 된 거잖아요. 플래티넘 기법을 배우신 분들이라면 일단은 매도 진입이 조금 더 우세하다, 이 정도는 좀 알고선 진입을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 방향성은 이미 저한테 정해져 있었기 때문에 손절을 먼저 설정한 내공 눌림 자리에서 매도 진입을 결정하게 된 것입니다. 손절은 되지 않았지만 지금 현재까지 백 포인트 단타 청산도 되지 않고 굉장히 좀 적은, 좁은 폭으로 움직이고 있어서 관전 포인트였었던 이 뉴욕 증시 개장 전에 이 첫 번째 매도 신호가 찐 추세일 것이냐 아니냐, 아닐 가능성이 높다라고 해서 홀딩을 했던 거고요. 오늘 이 차로 매도 진입하고 나서 한 열두 시 반에서 한 시까지는 좀 충분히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도 오늘 시간봉 차트상에서의 변곡점 일 차가 음, 찐 추세의 시작일 것이냐 아닌, 아닐 것이냐, 근데 아닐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기 때문에 수익도 백 포인트까지 보통은 변곡점에서 진입을 하게 되면 삼십 분도 한 시간도 채 걸리지 않은 상태에서 백 포인트 수익 구간까지 쭉쭉쭉쭉 갈 텐데 오늘은 두 시간이 넘는 시간 동안에 굉장히 좁은 폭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봉 차트상에서의 찐 추세가 맞느냐 아니냐는 아직 저도 음, 결정을 내릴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선은 한 계약은 사일팔칠오의 단타 청산 예약을 해 놓도록 하고요. 나머지 한 계약은 오늘 새벽 세네 시 정도까지는 되어봐야 찐 추세일 것이다 아닐 것이다에 대한 어느 정도의 윤곽을 좀 잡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너무 오랜 시간 동안에 좀 트레이딩을 했기 때문에 그냥 백 포인트 단타 청산 구간에서 전체 청산을 하고 내일을 기약을 할지 아니면 이 남은 한 계약을, 어, 내일까지 오버나이트을 할지 아직 결정을 내리지 못한 상태라서 일단은 오늘 영상으로 간단하게 정리를 하게 된 겁니다. 내일 네이버 카페에다가 오늘 그 트레이딩에 대한 결과를 공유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내일 네이버 카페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많은 회원분들의 질문 중에 하나, 그러니까 질문 중, 질문이었을까요? 좀 이거를 좀 해결하고 싶어 하는 내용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내가 진입을 하면 꼭 손절이 되고 나서 내가 진입한 방향으로 추세가 나오는데 어, 너무 답답하다. 난 손절 안 하고 그 추세 방향으로 원래 가, 추세 방향으로 그냥 수익을 빨리 내고 싶은데 이런 답답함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는데요. 오늘 제가 뉴욕 증시 개장 전에 어, 일 차 신호가 나왔음에도 매도 진입을 하지 않은 이유는 찐 추세일 것이냐 아니냐에 대한 그런 좀 의문을 가졌었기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찐 추세가 나온 거라면 중간에 어딘가에서 눌림 자리에서 매도 진입을 아마 했을 건데, 일단은 저도 손절은 안 하고 싶거든요. 제 나름대로 필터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오늘은 한 번에 손절을 할 수밖에 없었지만, 어, 지금과 같은 상황이 굉장히 자주 발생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내가 진입하고 나서 결국에는 내가 진입한 방향대로 추세가 나오는데 꼭 나를 손절을 시킨다. 그런 일이 굉장히 반복적으로 너무 자주 일어난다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본인이 그 진입하신 시간대가 몇 시였는지를 한번 음, 찾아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시뮬레이션 차트도 제공되고 있잖아요. 아마도 그 진입 자리는 열 시 삼십 분 전, 뭐 아홉 시 삼십 분에서 열 시 사이에 진입했었을 가능성도 좀 어느 정도 높을 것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한번 점검을 해서 좀 어느 정도 손절을 회피할 수 있는 그런 내공 기술도 차근차근 쌓아가시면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도 오늘 손절했으면서 말이 많다 <laughs> 이렇게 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래도 그나마 그 시간대 정도를 확인하신다면 음, 저는 비록 오늘 실패를 하긴 했지만 그래도 이 실패의 확률도 많이 줄일 수가 있고요. 오히려 성공 확률을 많이 높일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으니까 복기를 통해서 매일매일 복기하는 건 더 중요할 거고요. 시뮬레이션 차트를 통해서 내가 항상 꼭 유독 손절이 되는 시간대가 아마 좀 있으실, 있을 겁니다. 그 부분을 한번 체크를 해보신다면 개선 방향도 잡힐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오늘도 행복한 시간 되세요.